비에고 좀 이쁘죠? 패스권요? 무조건 사죠. 포식자입니다. 그부트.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포식자 단점이 있어요. 일단은 1대1 같은 거는 좀 피해야 돼요. 그냥 진짜 오로지 갱 위주 상대 몸 뺏어 쓰자. 뭐지? 이거? 정복자였다면 이겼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정복자 아니니까 겁나 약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사가 3stack? 너무 행복한 것. 아마 그브 자기 거 정글 먹어야 될 거예요, 아마. 엄청 빠르다. 근데 포식자는 되게 리스크가 커서 보조딜로 넣을 수 있는 이제 심파자 갑니다. 지금 상대 심파자도 효율 괜찮고 철갑궁 효율 좋을 때는 철갑궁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시작에 불과하다.
질리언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탐켄치 망함. 아, 근데 포식자 진짜 좋다. 그냥 자기가 솔직히 딜이 조금 딸리긴 하거든요. 거짓말 안 치고. 근데 그만큼 갱킹 형이 너무 좋아서 여기 티어에서는 포식자가 좋네요. 여기 점수 때는. 근데 저는 죽겠습니다. 어차피 킬도 많이 안 먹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시형 정글러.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전장의 지배자.
진짜 빨라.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개꿀. 아니, 포식자 너프한데. <laughs> 근데 선혈은 너무 넘사였어요. 진짜 넘사 중에 넘사였잖아, 그거는. 사일러스 궁 있잖아. 나이스. 근데 포식자 연구소 오늘 대성공인데요?
시작에 불과하다.
이게 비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저 그렇게 잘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마스터 티어에서 먹힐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요새 포식자가 워낙 좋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못 맞췄네 이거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엄청 빠릅니다 이거. 이거 빨라가지고 이거 맞습니다. 어? 끊겼네. 그냥 써렌 안되나? 지금 이 비에고 되게 포식자를 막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비에고든 뭐든 포식자 시대에서 뭐든 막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애시당초 이제 갱 자체가 틀리니까 속도가, 나는 가고 있는데 벌써 포식자는 이제 장막 깔고 도착을 다 했으니까 그게 좀 빡센 것 같아요. 따라가기가. 왜 따라가기 힘든지 알겠다. 이상 이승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제가 다 좋은 해결입니다. 어서오세요.